안녕하세요. 저는 최대철이라고 합니다. 올해 일흔 살이 됐습니다. 제 이야기는 평범한 직장인의 노후가 어떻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경고와도 같습니다. 이십오 년간 다니던 중소기업에서 생산관리팀장으로 일하다 예순다섯 살에 퇴직했습니다. 회사에서는 마지막 오 년 동안 임금 피크제를 적용해 월급이 사백이십만 원에서 동결됐습니다. 매월 생활비를 쪼개 쓰면서도 그나마 위안이 됐던 건 퇴직 후에 받을 퇴직금과 우리 집 전세 보증금이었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중소기업에 입사해서 생산라인 관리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업무였지만 점차 책임이 커지면서 생산관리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됐죠. 중간에 두 번 이직을 했지만 마지막 회사에서는 이십오 년 동안 한 직장을 지켰습니다. 처음 입사했을 때는 생산라인 직원이 백이십 명이었는데 제가 퇴직할 때는 공장 자동화로 인해 마흔다섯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세상이 빠르게 변했고 저 역시 그 변화에 적응하며 살아왔습니다. 결혼 생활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십 년 전 이혼을 했고 아들과 딸이 있습니다. 아들은 마흔 살인데 삼 년 전부터 연락이 끊겼습니다. 사업 실패 후 제가 도움을 주지 못한 것이 큰 상처가 된 것 같습니다. 딸은 서른일곱 살로 간헐적으로 연락하는 정도입니다. 그래도 손자가 있어 가끔 보는 것이 큰 위안이 됩니다. 퇴직 당시 저의 자산은 퇴직금 이억 오천만 원과 경기도 평택에 있는 아파트 전세보증금 삼억 원을 합쳐 총 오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이 돈이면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 팔십칠만 원만으로는 기존 생활 수준을 유지하기 어렵다는 걱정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비용만 계산해봐도 벅찼습니다. 그때부터 불안감이 시작됐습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돈이 돈을 벌어야 한다. 퇴직 후 처음 삼 개월은 그동안 못했던 취미생활을 즐기며 보냈습니다. 등산도 다니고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과 점심도 먹고 평소에 읽고 싶었던 책들도 읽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미래에 대한 걱정이 커졌습니다. 티비에서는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제가 가진 돈으로 삼십 년 이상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생겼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유튜브에서 투자 관련 영상을 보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시간을 투자 영상을 보는데 할애했습니다. 하루에 세 시간에서 네 시간씩 유튜브를 보며 성공적인 노후 투자법, 은퇴자를 위한 자산 삼 배 불리기 같은 콘텐츠에 빠져들었습니다. 어느 날 한 유명 유튜버가 주최하는 은퇴자 맞춤 투자법 세미나 광고를 보았습니다. 수강료는 백오십만 원으로 저에게는 적지 않은 금액이었지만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고 등록했습니다. 세미나장에 가보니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모두 불안한 노후를 해결하고 싶어 하는 눈빛이었죠. 강사는 화려한 성공 사례를 들며 우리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십 년 안에 자산을 삼 배로 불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강의를 들은 모든 분들이 성공했습니다. 그의 말에 저는 완전히 현혹되었습니다. 세미나가 끝난 후 강사가 추천한 투자 상품에 대한 상담을 받았습니다. 노후주택 리모델링 후 매매 차익을 노리는 사업이었고 최소 투자금은 일억 원이었습니다. 연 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약속했습니다. 최 팀장님, 이 정도 수익률은 저희가 보장해 드릴 수 있습니다. 분기마다 수익금을 받으실 수 있고 원금은 이 년 후에 돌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투자 상담사의 말에 저는 고민했습니다. 일억 원은 제 전체 자산의 약 십팔 퍼센트였습니다. 위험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국민연금만으로는 살아갈 수 없다는 불안감이 저를 투자로 이끌었습니다. 결국 퇴직금 중 일억 원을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하고 투자금을 송금한 후 첫 삼 개월은 불안했습니다. 내가 올바른 선택을 한 걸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육 개월 후 약속대로 칠백오십만 원의 수익금이 통장에 입금되었을 때 그 불안감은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드디어 성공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성공의 맛을 본 후 저는 더 큰 수익을 내고 싶어졌습니다. 그때 투자 상담사가 해외 부동산 개발 프로젝트에 대한 제안을 해왔습니다. 이번에는 더 큰 규모의 프로젝트입니다. 수익률도 더 높고 안전합니다. 다만 최소 투자금이 이억 원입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첫 투자에서 얻은 성공 경험이 저를 대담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퇴직금에서 남은 일억 오천만 원과 전세 보증금에서 오천만 원을 빼서 총 이억 원을 추가로 투자했습니다. 이제 저의 총 투자금은 삼억 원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생명입니다. 지금 들어가셔야 초기 투자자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투자 상담사의 말에 저는 서둘러 결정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 판단력이 흐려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 투자 결정 전에 충분한 검증 과정을 거치지 않았고 다른 전문가의 의견도 듣지 않았습니다. 그저 눈앞의 수익에 눈이 멀어 있었던 것이죠. 두 번째 투자 후 육 개월이 지났을 때 처음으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약속된 분기별 수익금이 입금되지 않았습니다. 문의했더니 해외 송금 과정에서 지연되고 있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한 달이 더 지났을 때 수익금이 입금되긴 했지만 그때부터 불안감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도 수익금 지급은 계속 지연되었습니다. 때로는 인허가 문제로 일시적인 유동성 문제가 있다. 때로는 해외 파트너사와의 계약 갱신 중이라 지연된다는 등 다양한 변명이 이어졌습니다. 어느 날 투자 상담사가 찾아와 추가 투자를 제안했습니다.
지금 프로젝트에 추가 자금이 필요합니다. 추가로 투자하시면 우선적으로 수익금을 지급해 드리겠습니다. 이미 많은 돈을 투자한 상태에서 그 돈을 잃을까봐 두려웠던 저는 그의 말을 믿고 전세 보증금에서 추가로 일억 오천만 원을 더 투자했습니다. 이제 제 총 투자금은 사억 오천만 원이 되었고 이는 제 전체 자산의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추가 투자 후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악화되었습니다. 수익금 지급은 완전히 중단되었고 투자 상담사와의 연락도 점점 어려워졌습니다. 이 년째 되던 해 원금 일부라도 돌려받고 싶어 회수를 요청했지만 회사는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직접 회사 사무실을 찾아갔을 때 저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사무실은 이미 비워져 있었고 다른 피해자들이 몇 명 모여 있었습니다. 그들 역시 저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큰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곧바로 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경찰서에 도착했을 때 이미 많은 피해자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총 백사십이 명의 피해자가 있었고 피해액은 칠십팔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 회사는 처음 일 년간은 일부 투자자들에게 수익금을 지급하며 신뢰를 쌓았지만 그 후에는 새로운 투자자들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들에게 수익금을 지불하는 전형적인 폰지 사기 수법을 사용했던 것입니다. 경찰 수사가 진행되면서 저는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제가 전세로 살고 있던 아파트의 집주인이 파산했고 그 아파트는 경매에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전세 보증금 삼억 원 중 이미 이억 원을 투자해 사용했고 남은 일억 원마저도 회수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저는 집도 돈도 모두 잃었습니다. 예순아홉 살의 나이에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삶의 절망감을 느꼈습니다. 이십오 년간 성실하게 일해서 모은 돈이 한순간에 사라진 것입니다. 평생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이대로 끝내버릴까? 하지만 다음날 아침 햇빛이 창문으로 들어오는 것을 보며 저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아직 살아있잖아. 다시 시작하자. 당장 해야 할 일은 새로운 거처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당장 살 곳이 필요했기에 서울 관악구의 한 고시원을 월세 삼십오만 원에 구했습니다. 방 크기는 단 여섯 평으로 침대와 책상, 작은 옷장이 전부였습니다. 이사 과정에서 가장 힘들었던 것은 평생 모아온 물건들을 대부분 처분해야 했다는 점입니다. 고시원에는 보관 공간이 너무 작았기 때문입니다. 아내와 함께 찍었던 사진 앨범, 아이들이 어릴 때 그렸던 그림, 회사에서 받았던 상패들. 이 모든 것을 버리거나 팔아야 했습니다. 물건을 하나씩 정리할 때마다 제 인생의 한 조각을 버리는 것 같았습니다.
고시원 생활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힘들었습니다. 화장실, 샤워실, 주방을 여러 사람과 공유해야 했고 옆방의 소음이 그대로 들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견디기 힘들었던 것은 혼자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갑자기 찾아온 빈곤과 고립감으로 불안장애가 생겼고 밤마다 식은땀을 흘리며 잠에서 깨곤 했습니다. 월 수입은 국민연금 팔십칠만 원과 기초연금 삼십만 원을 합쳐 총 백십칠만 원이었습니다. 그중 고시원비 삼십오만 원, 식비 사십오만 원, 의료비 이십만 원, 통신비 오만 원 등 고정지출이 백오만 원이었습니다. 남는 돈은 고작 십이만 원. 하루에 사용할 수 있는 돈은 사천 원에 불과했습니다. 커피 한 잔도 사치가 된 생활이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건강이었습니다. 스트레스와 열악한 환경으로 인해 만성중이염이 악화되어 청력이 사십 퍼센트나 손실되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수술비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다행히 사회복지사의 도움으로 의료급여 이종 수급자로 등록할 수 있었고 수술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수술 후 청력의 육십 퍼센트가 회복되었고 보청기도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귀가 다시 들리니 세상이 새롭게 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작은 소리에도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소리, 새가 지저귀는 소리, 이런 평범한 일상의 소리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한 기회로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역 청소년 센터에서 청소년 멘토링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소식을 듣고 지원했습니다. 제 생산관리 경험을 살려 청소년들에게 중소기업 현장 경험을 전수하는 역할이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한 번에 세 시간씩 시간당 일만 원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월 이십사만 원의 추가 수입이 생겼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시작한 일이었지만 점차 청소년들과 소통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 학생이 선생님처럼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라고 말했을 때 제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제 실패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교훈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투자 사기 피해자 자조 모임에 정기적으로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경험을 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정서적 지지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한 변호사의 도움으로 일부 피해금을 회수할 가능성도 생겼습니다. 비록 전체 금액의 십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금액이지만 그래도 희망의 불씨가 생긴 것이었습니다. 자조 모임 활동을 통해 노인복지관에서 실버금융교육 자원봉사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노인들에게 투자 사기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활동이었습니다. 확인되지 않은 고수익 투자는 의심하세요. 투자 전 반드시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들으세요. 전체 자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한 곳에 투자하지 마세요 등의 조언을 전했습니다. 그러던 중 가장 힘들었던 결정을 내렸습니다.
오 년간 연락이 끊겼던 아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제 상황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용서를 구했습니다. 아들이 사업에 실패했을 때 제대로 도와주지 못한 것, 그리고 지금 제가 처한 상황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두 주가 지나도 답장이 없어 포기하려던 찰나 아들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오해를 풀 수 있었습니다. 아들 역시 사업 실패 후 재기에 성공해 작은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우리 다시 시작해요라는 아들의 말에 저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딸과의 관계도 조금씩 회복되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딸 가족과 식사를 하게 되었고 일곱 살이 된 손자와 주말마다 공원에서 산책하는 시간도 가지게 되었습니다. 손자가 할아버지, 나랑 더 자주 놀아요라고 말할 때마다 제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 저는 미래를 위한 작은 목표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일흔다섯 살까지 청소년 멘토링 활동을 계속하며 매월 오만 원씩 저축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자체에서 지원하는 임대주택을 신청해 놓은 상태입니다. 대기 기간이 이 년 정도 된다고 하니 그때까지 더 많은 돈을 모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 마음가짐입니다. 이제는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려 합니다. 오억 원을 잃었다는 후회보다는 아직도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다는 사실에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어떻게 오억 원을 날렸나라는 제목으로 자서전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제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 교훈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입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일흔 살의 나이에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희망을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저는 행복하게 살고 싶습니다.